아 근데 영호가 있어야 근데 편해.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니,
어제 떨어지고 <laughs> 네, 사실 뭐 몇 시간 전에 섭외 받았나? 섭외 받고 너무 다 재밌어 게임 진짜.
아니, 아니 진짜 5대5 같은데 지금 봤을 때는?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그래도 재호 형님 팀이 조금 유리하지 않나 냉정하게. 아 역캠분들 때문에.
<laughs> 아 그러네 뭔가.
오케이, 만약에 옵저버 보이면 옵저버 점사해도 돼. 옵저버 죽으면 안 돼. 옵저버 빼. 옵저버 뒤로 빼. observer만 뒤로 빼. 오케이. 상대 옵저버 있으면 옵저버 때려도 돼. 자, dragoon 찍자. 4, 5, 6, 7, 8, 9.
5, 4, 5, 6, 7, 8.
Dragoon. 오케이.
아 지금 김성대 아주 지금 너무 와 뭐? 컨트롤 왜 이래?
아 이게 와
와 GG.
이게
그럼 재욱이 형 어디 가셨지, 재욱이 형?
아 화낼만해. 이건 좀 헛소리 했다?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형님, 고정하세요, 형님.
바로 해야 돼. 이거
아니, 왜 이렇게 벌레들이 많이 들어왔냐?
어, 아, 진짜,
얘 왜 이렇게 발작함?
맞아요.
보면 진정하셔야 되는데 할 게 많은데, 아직.
너 때문에 이 개새끼야.
<laughs> 싸우고 있어 아직? 아직도 지금 숙청 중이라는데. 오히려 한번 화를 시원하게 내고, 그러고 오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왜 욕을 하고 그래? 욕 나오게 하는 게 나가 그러면은.
네.
시원한 벌레라고 한다고? 벌레는 벌레라고 하는 거지. 그럼 니네 또 들어와.
바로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뭘 들어오는데 지가 황정민인 줄 알았다고? 난 도재욱이야. 나가. 그냥 꺼져.
나이스.
190, 100이라.
저거는 딱 양발 걸리는 순간 이제 머릿속이
근데
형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형님.
약간
길쭉이라서.
감사합니다.
말.
팀이 스타대축제 우승입니다 여러분들.
와 진짜 재밌겠다 이거는.
마지막 최종 에이스 결정전 시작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clears throat> 마지막 에이스 결정전.
와 위치도. 아 근데 개인적으로 대각 한번 보고 싶었는데 힘싸움 제대로 하는.
그러게 진짜
예, 위치는 일단 테란이 베스트네요. 이게 제일 좋죠 위치는.
괜찮아요? 일단 7시
이 위치가
그리고 11시에 도재욱 선수.
과연 이재호 선수가 그 템 차트를 어떻게 대처할지.
그렇죠. 그게 가장 관건이야 진짜 요새 테란들은 진짜.
예. 근데 테란도 사실 이게 지금 이렇게 보면 토스가 너무 좋아 보이지만 잘 막으면 할만합니다. 테란도.
그렇죠.
예.
있어요 그게.
예.
이제 너무 이제 당해가지고 그래 이게.
예.
마지막 진짜 여기서 이기는 팀이 우승이에요.
이기는 팀이 우승입니다. 스타 멸망전. 스타 대축제. <laughs> 멸망전이.
아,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최근에 했으니까 멸망전이.
대축제, 스타 대축제. <laughs> 대축제, 여러분들, 대축제. 제가 아마 잘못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아, 일단 둘 다 무난하게 할 거예요, 아마. 둘 다 변수 최대한 안 두고, 테란도.
그렇죠.
와, 테란은 배떡 아닌데요, 이번에?
와, 어?
도멘은 근데 이거 그거거든요.
게이트 플레이 이후에 질러 사이버 질러 할 확률이 높아요.
게이트. 네.
이러면 본진에 짓는다는 건.
근데 이번엔 또 가스를 하네.
어? 가스 짓고 질러 사이버 질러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어차피 비슷하기 때문에 좀 가스 보유량을 좀 늘리겠다는 생각이죠, 이거는. 그리고 이재호는 그냥 어?
무난하게.
좀 무난해요.
근데 사실 그러니까 테란들이 너무 그 가스 더블이 느낌이 좋아서 하는 건데 이거 나쁘지 않아요.
예.
팩 더블도 옛날에는 또 팩 더블만 하지 않았습니까?
오.
그냥 그런 생각으로 하면 똑같아요.
그렇죠.
그냥 반반이죠, 둘 다. 그런 생각하면.
그렇죠.
예.
근데 지금 게이트 이후에 드라 더블이 있기 때문에 풀토도 나쁜 건 없어요.
그쵸.
솔직히.
그냥 반반. 그리고 원서치 했고, 원서치 아니었으면 테란이 좀 기분 좋을 수 있는데.
반반 진짜. 그렇죠. 그러면서 pylon. 이게 앞마당 쪽에 barrack이었으면 아마 zealot을 찍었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가스 파는 걸 보고 바로 이제 사이버네틱스 코어를 지어준 것 같고요.
테란은 돈이 좀 안 맞긴 한데 지금
야, 심시티까지.
이거
그러면서 가스는 이제 한 기만 파주고 있고요. 그냥 옛날에 했던 vulture 더블, 예, vulture 더블 느낌으로 갈 것 같은데요.
네, 네, 질러 생각하면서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마린은 뽑다가 아마 취소할 거예요. 인구수 때문에. 지금 SCV를 못 찍어요.
그렇죠.
이게 막혔거든요. 취소 안 하고 two marine을 찍네. 이러면 그러니까 게이트 서치기 때문에 선지를 확신하는 거예요, 지금.
예. 그렇죠. 좀 생각을 해야죠.
예, 완전 생각하는 그건데 좀 성향 차이인데 재호 형은 이제 절대 배제를 안 한 거예요. 그냥 선지를 아예.
그렇죠.
근데 재욱이 형이 이러면 괜찮아요. 너무 가난해요, 지금 테란 시작부터.
그렇죠. 너무 지금, 야, 오? 도재욱 지금
23렉?
23네.
전 토스가 너무 좋아 보이는데요, 그냥 시작부터.
22네. 투드라 더블.
테란은 이거 3마린 더블일 텐데 너무 좋아 보여요, 토스가. 진짜 22더블?
투드라 더블이죠.
예.
그리고 pylon 찍고.
7시는 한번 보여, 7시는 4마린?
어?
어?
FD
근데 이게 제가 왜 아까 긴가민가 했냐면 이거 11가스인가요, 혹시?
11 정도였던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좀 돈이 안 맞아가지고 아까 원래 투서플을 짓고 나서 팩토리가 지어지는데 안 지어, 원서플 팩이 되더라고요.
예. 어? 지금 좀 애매한데요, 지금?
예, 애매해요. 이거 좀 공격적으로 할 생각인데?
FD를 할 거면 확실하게 하던가 했어야 되는데.
근데 저는 괜찮아 보이는 게 도만이 원드라 더블이었어요, 이거. 그래서 지금 드라가 없죠, 보시면? 안 나오죠? 네, 원드라 더블이었어요, 이거.
원드라 더블.
이제 투드라죠?
어?
이게 투드라 더블, 이게 원래 이게 지금 3드라가 나올랑말랑 해야 되는데 좀 압박은 될 것 같아요.
아니?
그래서 이게 보고 압박하는 건데,
그렇죠. 지금, SCV 근데, 어그로 끌었어야 되는데.
언덕은 그래도 언덕 잡으면 이게 오드라가, 투드라가 이게, 예, 좀 남았어요.
어? 마린 지금 너무
아직도 들어 나오려면 컨싸움인데 토스는 사업 돼가지고 근데 잘 막을만 하겠네요.
선드라곤? 아, 사업이 돼가지고 지금 이거는 하나도 안 까다롭죠.
예, 사업이 돼가지고.
마인 씹으려고 하는 건데.
예.
지금 vulture?
아, 그리고 점사도 잘 들어갔어.
아, vulture, vulture, vulture.
점사도 잘 들어가서 이거는 테란,
아, 너무 잘 막았어요 지금 도재욱.
너무 좋죠. 이러면 기분.
command 이제 650인데.
아, 이러면 너무 기분 좋죠.
야,
진짜 토스.
너무 좀 빌드 자체가 좀 뭔가, 바로 이거 트리플이다.
트리플? 트리플?
몰래 멀티 할 수도 있고.
트리플 아니면 몰래 멀티인데. 근데 도재욱 선수가 올모를 옛날에 많이 당했는데 요새 잘 안 당해요.
요새는 당해도 이기던데요.
그러니까요. 최근에도 미네랄에 트리플 가려고 하는 것 같네요.
<laughs> 그래서 지금은 그거밖에 없어요.
근데 저는 안 좋아 보여요. 옵저버 빠르거든요.
예, 근데 지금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예.
이게 왜냐면 marine vulture다? 그럼 dropship, mine triple, 앞마당 vulture 생각이.
둘 중에 하나거든요, 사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선업저버 해주면서,
했는데 지금 이것도 중요해요. 지금 vulture 한 마리 죽었고 지금 몇 벌인가요?
예, 지금,
총? 4벌이죠. 12시까지. 그러면 원래 3벌 트리플을 해야 돼요.
예,
그래서 3벌 탱크를 해야 이게 압박이 올 때 막을만 한데, 그러니까 압박을 오면 막기 빡센 상황이긴 해요, 지금.
예,
근데 토스가 요새는 잘 안 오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 괜찮긴 한데, 원래는 이게 보시면 알겠죠.
그렇죠.
지금 오면 힘들어요. 나와봤자 투탱인데 8 들어오거든요, 좀 있으면.
지금 생각을 하고 지금 갈 수도 있고, 방어적으로 그냥 이쪽에만 마인 제거하고 뺄 수도 있고요.
예. 자, 근데 요새는 이렇게 하기 때문에 트리플 저는 나쁘지 않아 보여요. 재호 형이 최근에 저랑 개념 얘기를 했는데 트리플 좋다고 얘기했거든요, 둘이.
예.
오!
오! 한 마리 크죠, 이거?
이거 너무 큰데?
예.
이거 저 너무 큰데, 이거 좀, 셋?
셋, 넷, 다섯,
와, 많이 잡았다. 6마리 잡네.
여섯. 많이 잡았어요.
근데 이거는 잘 생각해야 돼요. vulture 죽었기 때문에 토스가 뛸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괜히 화를 돋궜어요, 지금.
<laughs> 지금.
그래서 오면 사실 이게 테란 입장에서 막기 힘든 상황이에요. 언덕도 잡아놨어야 되는데 사실 왜 탱크가 언덕이 안에 있죠, 지금?
그렇죠. 지금. 지금, 아니, 근데, 빨핑 드라곤.
지금 왜 여기서 싸우죠? 이 드라가 내려오는데? 이러면 근데 이거는 드라가 후속 왔는데?
잠깐, 이재호, 아, 이재호.
많이 위험해요. 많이 위험해요, 지금. 이거 좀 아니랬어요.
아, 이재호 지금, 벙커를 지어줬어야 돼.
많이 아니랬어요, 사실.
이거 탱크 잡히면.
많이 아니랬거든요, 지금.
탱크가 이거 탱크, 아, 이재호.
아, 이거는 근데 많이 아니랬어요. 이거 못 막는 상황이었어요. 이게 사실 안 와야 괜찮은 상황이었는데 이거는 좀, 네, 화를 돋갔죠.
야, 너무 화를 돋구었다 이거.
화를 안 돋갔어야 되는데 내가 많이 먹을 건데 욕심냈어요. 내가 많이 먹을 건데 너보다 너를 더 가난하게 만들 거야. 그럼 상대 입장에서 화나죠.
그렇지.
이거는.
원래 vulture가 있어야 좀 압박받아가지고 못 오거든요.
예, 맞아.
근데 이게 다 죽으니까 어? 뭐지? vulture밖에 없네? 그래서 한번 그냥 온 거야.
예.
dropship도 아니었으니까.
그리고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이게 만약에 3벌 탱크였으면 3탱크가 나와 있었을 거예요.
예.
그럼 시즈 모드가 되면서 어떻게든 막을만 했을 텐데 언덕 잡고 했으면 이게 4벌 탱크이기 때문에 안 나와요. 이게 원래 막을만 하거든요.
야. 그럼 사벌처까지는 왜 찍었나요?
왜냐면 5마린 더블에서 미네랄 앞마당이 빨리 안 돌아가기 때문에 가난했던 거죠. 그래서 vulture빨 세우면서 command를 빨리 지어야 되니까 욕심을 좀 부린 거죠, 재호 형이.
예.
어쩔 수 없는 선택이긴 했어요, 제가 봐도.
야, 진짜 이제는 뭐 리버로 아케이드 해주면서 12시까지 펴주고 있고요. 이거는 진짜 도재욱 세상이야 이제.
네.
templar 견제, 뭐 리버 견제 이런 거 막기 진짜 힘들거든. 도재욱 그런 식으로 할 겁니다.
그쵸. 근데 몇 명 있어요, 불리할 때 잘하는 사람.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거든요, 재호 형이.
그렇죠.
제가 불리할 때 진짜 막 어떻게 막 그냥 만들어내요.
옛날엔 진짜 잘했고 요새도 진짜 불리한 게임 너무 잘해.
예, 예. 그 잘 아시지 않나요?
저도 많이 당했죠.
예, 예. 그래서 딱 진짜 잘해요. 저도 좀 한 번씩 당하긴 했는데,
재호는 20분 넘어가면 잘해져.
맞아요. 저랑 맨날 진짜 방송 끄고 많이 얘기했어요. 진짜 택용이랑 많이 얘기했는데,
그렇죠. 그래도 재호가
아, 근데 멘탈이 나간 것 같아요. 이미 터렛도 못 고치고 게임이.
지금 아니 지금 본진 막느라 앞마당도 지금 못 보고 있어요.
아, 근데 저는 좀 아쉬워요. 이거는, 좀 뭔가 테란이
리버에 지금 너무 된통당하고 있어요 이게.
도멘이 지금 우승으로 이끄는,
벌처가 지금 죽고 있고 SCV 다 죽고 있고 여기도 비어있죠.
근데 어떤 오더가 떨어졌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근데 쭈기 카드가 사실 좋지 않았을까 싶긴 해요. 도멘이 테란전을 너무 잘하기 때문에.
근데 또 쭈기 입장에서도 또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그게 팀장이 아니기 때문에.
아, 그렇긴 하죠.
잠깐만, 일단 이거 죽고 또 아니 <laughs>
어?
리버가 좀 안 서긴 해요. 근데 일단 이 자체가 그냥 피해야. 안 서. <laughs> 안 서.
아! 어? 어?
이게 왜 두 마리 걸려?
그래도,
아니, 진짜.
그래도 이제 트리플 먹으면 되잖아. 아, 운영 돼요, 이거. 아, 진짜 된다니까?
잠깐만.
아무것도 없어.
아둔도 없어요 지금.
아, 지금 이제 셔터 오는 거 하면 막 3팩 있고, 아니, SCV가 많은데?
SCV 일단 있고요.
많아요.
인구수도 그렇게 벌어지진 않았어요.
아니, 잠깐만.
어?
불리하지 잘하는 그거 나오고, 이제 아둔. 잠깐만, 이거 좀 봐야 돼, 이거.
이제 아둔? 셔틀 이거 zealot,
난 봐야 돼. 난 봐야 된다, 마인드.
이것도 이제 셔틀 zealot 나올 거거든? 한번? 그걸로 한번 뚫기 갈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근데 여기서 얼마나 잘 막느냐 싸움이야.
근데 이게 테란 2팩 있는 거와 지금 3팩 있는 거 천지 차이. 여기서 그러니까 팩토리 좀 비싸잖아요.
예.
근데 400원만 있으면 5팩이 맞춰져.
예.
5팩이 원래 기준인데 근데 2팩이면 600원이고 이게 엄청 차이가 커요.
예.
지금 5팩이 금방 맞출 거예요. starport도 올리는 게 당연한데, Starport 올리면서 지금 01 혹시 됐나요?
<laughs> 지금,
테란?
지금 뭔가 좀 가난한 것 같아, 지금.
네, 좀 가난한데, 근데 저는 재욱이 형도 산핵이 느려요. 그래서 이거 올 텐데 한 번만 잘 막으면 올려 하는 거거든요, 지금 펌핑해서.
그렇죠. 지금 한번 이제 셔틀 zealot이랑 리버 태우거나 해가지고 이쪽 틈이 있으면 가거나 혹은 견제 가거나 할 거거든?
근데 이게 저는 01업이 된다면 막을만 하다고 봅니다. 01업이 되는 게 중요하다고 봐요. 언제 되느냐.
좀 있으면 될 확률이 높죠.
네.
5팩 늘리고 starport까지.
오케이.
이게 가장 관건이거든?
네.
이거를 막느냐, 잘 막느냐, 못 막느냐 싸움이야.
이거를 근데 의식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의식을 하긴 할 거예요.
일단.
의식을 하긴 할 거예요.
근데
막을만 한 병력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이 정도면 지금 탱크 배치도 지금 굉장히 좋고,
그리고 7시, 아, 이거, 투대로 잘 막았고, 이거는.
두 마리 이거 갔다가는 진짜 이거 대참사예요. 도재욱 선수. 이거 여기다 내릴 수밖에 없어.
그리고 벌처로만도 막을만 하죠. 이렇게 되면.
그렇죠. 이거.
지나가진다, 근데. 아, 딱 잡혔다. 안 잡혀져?
방금 한번 버그난 거 아닌가요, 방금?
뭐야, 이거. 픽살이, 이거 원래 잡히는 건데? 뭐야, 이게 이렇게 극적으로 들어온다고?
와, 이게 아니, 이게 죽었으면 진짜 괜찮았던 건데, 이거 들어가면서 지금 또 vulture,
이게? 진짜. 아, 이게 또, 벌어지죠. 이러면 또 테란이.
vulture 이거 SCV, SCV, SCV.
토스가 이득 보는 거죠, 이러면. 아! 이것 때문에 이게 어떻게 들어와가지고, 와.
아, 이거 이게 지금 이게 또, 아, 이게 지금
와, 근데 이거 이미 이득 다 봤어.
그렇죠. 도재욱은 이러면서 인프라 지금 다 늘어났어요.
<laughs>
템아카이브에 여기에다가 이제 포지 하나까지 또 지을 거거든요. 오히려 지금 포지 짓기보다는 templar 가면서 계속 한번 몰아붙일 것 같아요, 계속.
예. 아, 정면으로 왔으면 좀 위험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괜찮았을 것 같은데, 테란이. 정면으로 안 와주고 들어오는 판단을 결국에. 와, 근데 이건 좀, 와, 5시 멀티 이러면서.
와, 아예 생각도 못하겠다, 이거는 진짜.
예.
왜냐면 도재욱이 여기 멀티만 먹고 항상 공격적으로 했거든?
그리고 5시 좋아 보이는 게 나중에 엎어져도 여기 다 파먹으면 테란 입장에서 엎어질 때 부담스럽거든요.
예. 그렇죠. 여기 깨러 가기도 좀 애매해요, 지금은.
네.
이러면서 도재욱 특유의 이제 templar zealot. 야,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인프라가 지금 테란 5팩? 5팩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지금 사실은 근데 잘 늘려요, 그래도 인프라.
6팩.
그리고 지금 템점 사러 가는 건데 지금
오, 9시 지금 probe. 근데 vulture 낭비하기 좀 아깝죠, 지금.
부담스러워요, 지금 테란도. 여기는 근데 갈만했는데.
비어있긴 한데 지금 이 vulture 잃는 게 더 아까워, 지금.
네. 그런 것 같아요. 좀 아깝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마인도 있기 때문에 마인 심느라.
아, 잘 피한 것 같아요. 지금 몇 킬인가요?
아!
잘 피했어요. 이 정도면 너무 잘 피했는데?
근데 3kill? 일단 양념 쳐놨어요, 조금씩. 두 번째 왔을 때가 이제 관건이거든.
5kill 정도? 아, 근데 인구수 차이가 벌어지는 게.
이거 2업 한 다음에 여기 엎어질 때, 이거 진짜 막기 쉽지 않을 것 같아, 이거.
아, 이건 근데 리버에만 피해 안 받았어도 인구수 한 진짜 20은 더 채웠을 텐데, 테란이.
그렇죠. 지금 7시에서 아까 리버, 아까 그 셔틀 버그만 없었어도 이재호 괜찮았거든요?
예.
일단 5시. 아직 안 떴고요.
한번 이거 들어올 생각이에요, 도멘은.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앞마당에 있는 zealot이 출발하는 순간 찍은 거면 지금 출발했죠?
맞죠?
살짝 갈 기세예요.
2업은 아직 좀 한 50%?
네, 좀 남았거든요.
60% 정도고, 이 barrack 에너지랑 마인으로 막아야 되거든?
아, 근데 이거는 60 차이인데, 아, 이건 좀 힘들어 보이긴 해요.
쉽지 않아. 이거 진짜 쉽지 않아.
배치는 진짜 환상인데 지금.
근데 지금
아, 근데 이게 물량에는 장사가 없거든요, 사실.
쉽지 않아. 이거 쉽지 않아요. 진짜 이거.
배치는 진짜 좋아요, 근데 테란. 근데
앞에 마인 잘 제거했고, 아, 이 자체가 지금 도재욱 너무 잘 뚫었어.
아, 환상으로 뚫었어요, 환상으로.
지금 병력이.
아, 잠깐만 좀 봐야 돼.
잠깐만, 드라군이.
zealot이 없긴 해요.
Dragoon이 지금 길막 중.
어? 탱 한 방 점사 되나요?
SCV templar 지금, templar.
탱 어차피 한 방인데 zealot만 어떻게 앞에 제거되면 뒤에 드라는 어?
지금 오른쪽에 지금 templar 지금 놀고 있거든요?
어? 드라 높긴 해요. 일단 맞긴 했어요, 맞긴.
근데 이 templar가 살아있기 때문에 아래에서 쏴도 되고.
또 아래에서 쏴도 되거든요, templar.
그렇죠. 이 정도만 소모했어도 솔직히 토스 입장에선 그렇죠.
나쁘지 않죠. 이게 진짜 배치가 좋아서 방정이지, 배치까지.
와, 도재욱 이 틈을 또 노리고.
아!
도재욱이 진짜 미쳤다니까 진짜. 이런 templar 이러면서 또 어디 보고 있나요? 지금 옵저버가 보이기 때문에 오면 여차하면 쏠려고 지금 대기 중.
와!
와, <laughs> 이것도 태우고?
이것도 아파요. 한 마리 더 아파, 그냥. 한 마리 더 아파. <laughs> 근데 저는 사실 재호 형도 미친 플레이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아, 못 태웠어요.
이거 막기 힘든 상황이었어요, 진짜. 근데 이거 막으면서
그렇죠. 야, 근데 지금
근데 4컴도 못 찍고 있긴 하고, 네, 너무 없고, 일꾼이 지금 찍고, 아, 일꾼이 없네.
일꾼도 너무 없어요. 없어, 없어. 너무 아파, 지금. 지금 한시 없다고 생각해가지고.
할만하다고 생각할 거야.
아, 그렇죠. 이러면 그냥 엎어지고 한번,
테란도. 예, 기회 노려볼만 하겠다.
있겠는데? 근데, 오, 5시. 그래도 5시로, checking 빨리 한 거는 나쁘지 않아요.
근데 반응 속도가 지금 살아있거든요?
예.
진짜?
잘 봤어요.
재호 형도?
일단 도재욱 또 9시. 셔틀 templar 지금 움직이고 있죠? 지금 이 셔틀 지금 어디로 가려고 하나요, 지금? 이 셔틀. 또 여기 마인 있거든요? 도재욱! 한 마리 내렸어, 한 마리.
못 봤어. 근데 피했다.
와!
잘 피했어요, 이것도. 근데.
이거 이러면서 2업 됐나요?
1업 이제.
2업을 늦게 돌렸구나.
네.
4컴 지을만 하고.
이 probe.
근데 이게 사실 큰 이득은 아니에요. 지금 vulture도 아까워요. 테란은.
아, vulture 너무 아까워. 근데 vulture.
아, vulture가 더 아까운 것 같아요, 지금은.
도재욱은 또 200 차고.
네, 200도 또 올 거기 때문에 어차피. 2업이 벌써 돼 있네요. 토스가 더 빨라요, 업이 지금. 보시면.
와.
포지를 엄청 잘 돌리고 있네요.
포지 돌리고 있고, 도재욱이 진짜 이 정도 가면 게임 거의 졌던 적이 없거든?
맞아요.
이 게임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일단 테란은 4컴은 찍은 것 같아요, 마당에. 근데 저게 또 못 나오게 하거든요. 지금 애쉬 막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죠. 지금 이 터렛이 방해하고 있고요. 아니, 본진이 말랐습니다, 지금. 이러면 이제 자원이 없기 때문에 병력이 잘 안 찍히거든?
근데 저는 한 번만 잘 막으면 어떻게 되지 않을까, 이 게임. 역전, command, 뭐, 입구가 막혀서 command 취소했고, 예, 2업 됐고, 2업 좀 있으면 될 것 같아요.
2업 찍어 3업 눌렀고.
3업도 눌렀고, 어찌됐든 조금은 뭐, 역전할 각을 볼 수 있지 않을까, 막으면. 올 거예요.
그렇죠.
분명 올 건데, 소모하러.
와, 이게
근데 배치가 좀 더 해줘야 돼요. 이게, 이 정도면 테란 입장에서 안전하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안전하지가 않아요, 절대. 더 위로! 배치 또 해줘야 돼요.
옵니다, 옵니다, 지금.
근데 마인 제거가, 잠깐만, 마인 제거가 너무 잘 됐어요.
와, 너무 잘 됐어, 지금.
마인 제거가 방금.
마인 잘 제거했다. 이러고 또 스톰이 지금, 스톰이 계속 있죠? 한 방. 와, 와, 이 자체 또 소모가 돼.
예, 또 소모가 돼, 이게.
와, 도재욱, 아니, 이 뚫는,
마인이 너무 잘 제거돼가지고 방금.
아니, 이거 어떻게 뚫는 거야, 근데 이게.
아, 뚫렸어.
와, 도재욱.
테란 입장에서 진짜 좀 어이없거든요, 이렇게 지면.
그러니까, 아니, 처음에 마인 제거를 너무 잘하고, 그 다음 들어간 게, 와, 미쳤습니다.
예. 지지네요. 거의 일부 직전이에요.
지금 도재욱 진짜.
거의 게임 GG 나오기 일부 직전이면 재호 형 못 나가.
와, 이걸 뚫어버리면서.
그리고 이게 사실 2등 하면 상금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뭐 별거 한 개라도 있나요?
없죠. 아예 없죠.
그러면 사실
와, GG 도재욱. 온라인의 도재욱.
결국에 우승하네요. 저 도멘이 우승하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저 처음일걸요?
처음인 것 같은데?
처음인 것 같아요. 도멘이 우승을 원래 못했었던 것 같은데. 와, 고생했습니다.
와, 도재욱 축하합니다, 우리 도재욱. 야, 이렇게 스타 대축제 도재욱 우승입니다.
와.
도재욱 우승.
곱하기 홍재 곱하기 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홍재님 100개 선물 고맙습니다.
아, 재욱이 형 진짜.
베스트 BK님 별풍선 162개 감사합니다.
믿고 있었다고.
믿고 있었다고.
히드랄님 별풍선 62개 감사합니다.
형님, 전 믿었습니다.
진짜.
믿고 있었다고.
너무 잘했다 진짜로. 아니야.
네, 아이스님 별풍선 99개 감사합니다.
왜 그래?
오, 왜 그래? 오, 뭐야.
넘어졌어. 뭐야?
다 이기고 마인 밟음. 키키키키키.